겨울철 실내 단열재나 제품 포장 등에 널리 사용되는 에어캡, 일명 뽁뽁이라 불리는 이 에어캡을 농업용 비닐하우스에 적용한 기업이 있어 화제인데, 최적의 온습도 조절 효과로 일반 비닐하우스에 비해 획기적인 난방비 절감은 물론 수확량 증대를 통해 농가소득 증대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에어캡 비닐하우스에 대해 알아보자.
제품 포장에 쓰이는 일명 뽁뽁이라 불리는 에어캡을 비닐하우스에 접목시킨 기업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일명 뽁뽁이라 불리는 에어캡을 전문으로 생산 가공하는 업체입니다. 그동안은 여러 제품의 포장 및 난방용으로 사용하던 뽁뽁이를 최근 기술 개발 및 특허를 통해 농업용 비닐하우스에 접목시킬 수 있는 에어캡을 생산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충남 논산의 건양대학교에서 창업 incubating 기업으로 출발. 약 삼 년여간의 연구 및 시험 재배를 통해 에어캡 비닐하우스를 개발한 이 기업은 기존 비닐하우스 농법의 여러 단점을 보완, 이천십칠 녹색에너지 우수기업 대상을 수상하였는데,
저희는 비닐하우스 전용으로 뽁뽁이를 만들었습니다. 산화 안 되게 산화 처리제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외부에는 유브이 코팅을 했고 내부에는 방단대 처리를 해갖고 결로 현상이 생기면은 물방울이 바로 작물에 떨어지면은 새순일 때는 바이러스 피해나 이런 것들이 바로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물방울이 바로 작물에 안 떨어지고 옆으로 흘러갖고 작물 피해를 없애게 만들어놨거든요.
이렇듯 에어캡으로 비닐하우스를 시공하게 되면 일반 비닐하우스보다 실내 온도가 삼 도씨에서 오 도씨 이상 높아져 난방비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절감됨은 물론 병해충 감소 및 작물 생장 촉진으로 수확량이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효과가 있다.
시공을 해본 결과 어, 낮에는 일반 하우스와 달리 좀 서늘한 온도 차이가 최소 삼 도 이상 나는 것 같고, 밤에는 더 온도가 따뜻한 것 같아서 과실이 빨리빨리 잘 열고 착과가 잘 돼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두 겹 이상 설치하는 일반 비닐하우스와는 달리 한 겹 설치가 가능하여 비용이 크게 절감되며 작물 생육에 유리한 산란광 공급 효과 및 여름철 차광 효과까지 있어 작물이 타는 하고 현상을 방지할 수 있는 것도 큰 강점.
예, 이 제품은 그 외피 일겹만 씌운 일중 하우스고요. 이 외피로 씌운 이 하우스의 특징은 일반 비닐하우스는 햇빛을 직사를 받아서 낮에는 덥고 밤에는 이제 기온이 내려가면서 차가워지는데, 저희 외피로 씌운 하우스 같은 경우는, 뽁뽁이 하우스 같은 경우는 공기층이 온도를 햇빛을 잡아 주었다가 밤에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방지가 되게끔 식물이 최적의 환경에서 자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일중 하우스입니다.
이처럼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작물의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에어캡 비닐하우스는 일면 단순해 보이는 기술이지만 삼 년여의 연구개발이 말해주듯 차별화된 특허 기술이 숨어 있다는 사실.
뽁뽁이 같은 경우 이 미터밖에 출력이 안 됩니다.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그 이 미터짜리 뽁뽁이를 소비자가 원하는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십일 미터, 십이 미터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붙이는 부분을 특허를 냈습니다. 그 부분은 비닐 성질은 늘어나잖아요. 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걸 붙이기 위해서 본드나 열로서 가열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이 연한 부분이 딱딱해져서 햇빛을 받았을 때 직접 산화가 돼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게 저희 이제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기계로 만든 뽁뽁이 이 미터짜리를 붙이는 그런 그 기술입니다.
또한 비닐하우스용 에어캡 제조 기술을 응용, 다양하게 개발된 관련 자재들은 일반 작물에서부터 특수작물, 과일농가나 축사, 양식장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적용이 가능하다.
어, 이번 에어볼테크와는 어, 대학에 있는 기술 지원, 어, 마케팅 지원, 어, 디자인 지원 등을 통해서 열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특허도 출원했고요. 어, 에어블 뽁뽁이를 통해서 어, 전국 딸기 재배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 논산시 비닐하우스에 적용을 하면 어, 생산력 유발 효과 또 생산비 절감을 통해서 어, 기업이 성장하고 어, 농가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연구를 통해 기능이 더욱 뛰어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해외 수출 등 늘어나는 수요에 맞추기에 새로운 공장을 마련하여 완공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최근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아파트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 획기적인 기술을 접목시킨 장판을 개발하였습니다. 곧 제품을 양산하여 많은 사람들이 층간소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설 농가의 각종 어려움을 덜어주는 획기적인 제품 개발로 농가소득 향상에 앞장서고 있는 이 기업의 힘찬 발걸음에 주목해보자.